오랜만에 우리 그 고, 고춘자, 장소팔 고춘자가 출동을 했어요.
네네. 네네.
그랬더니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고요.
네. 네.
그리고 또 뭐 또라이가 좋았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에요?
네.
또라이가 무슨 말이에요?
아니, 이제 그, <laughs> 예.
<laughs> 갑자기 또라이 좋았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가지고.
예.
네.
그럴만해요. 이제, 어, 가- 오늘 주제가 그거였거든요.
음.
그 임은정, 백해룡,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, 예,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느닷없이 백해룡 또라이 아니야?
아. 아, 이해됐다. 네.
<laughs> 그렇게 얘기했더니 갑자기 김진 앵커가 막, 워워워 이러면 안 됩니다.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.
<laughs> 안 봐도 알겠다.
아니, 그래도 방송인데 그런 말을 하면 되냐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자기네들도 다 또라이라 <laughs> 김근식도 <laughs> 아, 그 또라이 맞다 그러고 김진조차도 또라이.
그 분위기. 네. 또라이라고.
그래서 제일 먼저 포스터 펭귄으로서 내가 과감히 야, 그거는 사실은 또라이 짓을 한 건데 그래.
<laughs> 어, 역시.
그것 때문에 아마 빵 터졌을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예.
네. 그 또라이 발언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.
예. 그래서 뭐 또라이한테 또라이라고 한 얘기한 건데.
아, 근데 요즘에 우리 방송이 굉장히 좀 오픈되어 간다라는 생각도 드는 게 뭐 국회도 얼마 전에 찌질이 나오고 뭐, 뭐 엑스엑스 나오고 난리가 났잖아요.
네. 예. 예. 근데 뭐 사실은 근거 없는 마타도어 같은 경우는 삼가해야 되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 정도 단어 그가 적절한 인물 아니었냐 그렇게 생각하고.
그렇죠. <laughs> 아, 그렇죠. 그거보다 더 합당한 단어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.
예.
네.
그런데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아, 뭐 오늘 주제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그 사람에 대한 실제적으로 조사 과정에서의 문- 면밀한 걸 따지지 않고 대통령이 투입시켜 이런 것이 더 큰 문제거든요.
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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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사실은 대통령이 그렇게 작은 지시를 하느냐에 조금 어?
음, 문제가 있고 그리고 그 근원이 되는 게 임은정 수사팀이 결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.
놀랐어요. 네, 네.
예, 예.
음. 근데 오늘 아까 방송부, 그러니까 방송 나, 하기 전에 보니까 임은정 검사한테 정권을, 임은정 검사가 그 백도라이님께 정권을 줬던데요.
네, 예.
예, 예.
그래서 제가 새로 만든 단어가 임백천이에요.
새로, 아, 임백천.
예, 예.
임백천 무슨 뜻이에요?
그 임은정한테 백해룡은 천만다행이다.
<laughs>
<laughs> 왜냐하면 자기 수사에 진전이 없는데 백해룡이 지가 막 수사하겠다고 독자적인 팀 짜려 그래 네가 해봐라.
네. 음. 아, 그렇죠.
면피용인 거야.
그러니까 내가 싼 똥을 치워줄 누군가가 와줬네?
적절한 시기에. 예, 예.
그것도 굉장히 또라이 같은 게 하나 왔네? 어휴, 감사하다.
예, 예.
요런 느낌.
그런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내가 찝어줬고 그 사람들은 그 김근식도 그런 걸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.
<laughs> 아.
왜 갈등을 하냐 뭐 이런 건데 그 속마음으로 보면 아, 임은정한테 굉장히 면피할 수 있는 자기의 무능을 감출 수 있는 아, 그, 그런 거죠.
아, 그렇군요. 역시 한수위. 음. 아싸! 왔어! 음.
임백천.
임백천.
<laughs> 천만다행이다.
아우.
이렇게.
<laughs> 요거 재밌다.
<laughs> 예.
아, 임백천. 요거 쇼츠 만들어야겠다.
그랬더니 김근식이 받아 먹었어요.
네. <laughs>
임백천의 부인 이야기를 또 하면서. <laughs>
<laughs> 분명히 우리 김근식 그 교수님 어디 가서 또 그 써먹을 것 같아요.
예.
임백천 써먹는다.
예.